반갑습니다. 주식대박 보좌관의 이 프로입니다. 화이팅! 오늘 영상은 어제에 이어서 스튜디오드래곤 관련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어제 장중에 어, 열두 시 전후에서 장중에 예, 올릴 때만 하더라도 어, 칠만 팔천 원대였던 것 같아요. 칠만 팔천오백 원 전후. 예, 그래서, 그래서 어제, 어, 보신 분들, 조회수를 보니까 보신 분들이 많으신데, 음, 내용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팔만 원 돌파가 머지않았다. 분차트를 보더라도 일봉상에서 이백 일 일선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숲을, 보, 숲을 보는 것도 중요한데 나무를 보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분차트로 들어가서 육십 분 차트에서 이백 엠에이, 이백 엠에이가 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아, 이백 엠에이가 오늘부터 우상향 돌렸네요. 그쵸? 여기 보이세요? 어제 방송에 이어서 오늘 방송도 함께, 에, 들으시는 분이라면 어? 진짜 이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어제 방송, 어제 낮에 얘기말, 얘기할 때만 하더라도 예, 육십 분 차트에서 이백 엠에이가 이제 수평으로 돌아서고 이제 우상향으로 전환될 수 있다. 그래서 주가가 칠만 팔천 원대만 유지하면은 자연스럽게 팔만 원 돌파 가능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니, 물론 저는 장중에 봤지만, 예, 이백 엠에이가 우상향으로 돌아서는 날이 언제다? 오늘이었다. 그래서 어제 장중에 말씀드렸던 팔만 원도 돌파했고, 이백 엠에이도 어제까지만 해도 이백 엠에이 우상향으로 전환 안 됐었어요. 이백 엠에이도 우상향으로 전환이 됐고, 지금 시간이 세 시 오십 분이 넘었는데 장 끝나고 수급을 보니까, 아, 어제 장중에, 어, 방송 올릴 때만 하더라도 외국인이 오천 주밖에 매수하고 있지 않았거든요. 어제 장 끝나고 보니까 오만 칠천 주 매수했지만 제가 방송 올릴 때만 보더라도 오천 주밖에 매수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제, 그러니까 오후 들어서 많이 샀나봐요. 그쵸? 예. 그리고 외국인이 오늘 무려 십만 주를 샀습니다. 십만 주. 기관도 거의 십만 주. 투신이 사만 주 샀고, 어디가 또 많이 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아, 골고루 샀네요. 그쵸? 예. 기타 금융, 은행, 보험, 금융투자, 사모펀드가 삼만 주. 그러니까 사모펀드랑 투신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수급도 좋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스튜디오 드래곤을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만들면서 초기에도 스튜디오 드래곤을 올렸고 어제도 올렸고 오늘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크게 의미 없어요. 그쵸? 예, 이제 막 힘들다가 이제 막 올라오는데 뭐 팔만 오천 원, 뭐 구만 원, 예, 그 정도 가격을 보려고 제가 이렇게 방, 관심을 갖고 방송을 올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뭐 하루 이틀, 뭐 일, 이 개월 관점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도 아니고 중장기 관점에서 칠만 팔천 원이야, 칠만 육천 원대는 굉장히 좋고 지겹더라도 여기는 버릴 때가 아니고 매수해야 될 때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 어, 지금 보유하신 분들 진짜 칠만 팔천 원 이하에서 사셔서 예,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올해 넘기세요. 예, 그냥 이천이십 년 그냥 스튜디오드래곤 갖고 그냥 뭐 올해 말에 뭐 구만 원을 갈지 십만 원을 갈지 그거 누가 알겠어요, 그쵸? 예, 그냥 보유하셔서 예, 이천이십일 년 예, 나중에도 제가 올리겠습니다. 예, 특별한 이슈가 있을 때는요. 네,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오월 말 어제 또 제 방송 보시고 좀 지겨운 흐름에서도 좀 더 확신을 가지시고 어쩌면 추가 매수를 하셨거나 신규 매수를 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